학원 강사를 한국에서 하시다가 갑자기 이민을 가시기로 하셨었는데, 일단 이민을 결심하셨던 이유가 영어 강사로 되게 어느 정도 괜찮은 수입을 버셨다고 말씀하셨었는데 계기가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은, 음, 제가 한 스무 살 때부터 영어 강사를 시작했고요. 이게 내 직업이다, 천직이다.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수업을 하는데 한 십 년 정도 하니까 사람이 이제 매너리즘이 왔어요. 매너리즘이 왔고 또 그 당시 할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또 강사 특성상 삼 일 동안 그 장례식장에 있지 못하고 수업 마치고 가고 수업 마치고 가고 그러면서 이제 흔히 말하는 현타가 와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뭔가 나도 뭔가 새로운 돌파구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었고 나도 남들 다 가는 이제 어학연수 한번 가보자, 유학 한번 가보자. 그래서 생각해낸 게 캐나다였습니다. 예, 원래 미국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고 개인적으로 그래서 캐나다를 선택했고 처음에 토론토를 골랐는데, 어, 토론토 너무 멀더라고요. 가까운 태평양 쪽에 보니까 밴쿠버가 있어요. 거기서 유학 생활을 일 년 정도 했는데 첫날부터 정말 좌충우돌, 어, 겪으면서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랑 말 걸고 몸으로 느끼다 보니까 그리고 일 년 정도를 흔히 이제 그 당시에 남들이 한 오 년 정도 있으면서 어떤 겪을 그런 것들을 저는 일 년 만에 다 이제 배우고 온 거예요. 공부를 배운 게 아니라 이제 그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그 체험을 많이 했죠. 그리고 한국에 왔는데 이제 적응이 안 되는 거죠. 이제 흔히 말하는 이민병에 걸린 거죠.
몇 년도죠? 몇 년도셨죠?
그때가 이천오 년도예요.
이천오 년도.
네, 일 년 딱 일 년 이천육 년도까지 여름에 갔다가 여름에 오는데 제가 너무 가기 싫어서 한국으로 밴쿠버 공항에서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음,
기다려라. 다시 온다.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다시 왔으니까 예, 육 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 이제 이민병에 걸리니까 이제 모든 게 싫은 거죠. 한국의 어떤 그런 빨리빨리 경쟁, 어떤 그 피로감 그런 게 엄청나잖아요.
그럼 이천오 년에 유학을 하러 가셨던 거예요? 이천오 년에?
아니요, 이천오 년도, 이천오 년도 팔월 십오일 날 비행기를 제가 탔습니다.
네, 일 년 유학을 하셨던 거죠?
예, 예, 예.
네, 일 년 유학하시고 이제 그때는 이제 돈을 쓰러 간 거니까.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억을 가지고 한국에 돌아오셔서 그럼 바로 다시 영어 강사 생활을 바로 시작하셨던 건가요?
네. 예, 그리고 바로 이제 아이엘츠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복귀를 해서, 음, 처음에는 사실 그냥 캐나다 참 좋은 나라였다라는 생각만 들었는데, 이제 하루하루 지내다 보니까 이제 캐나다가 너무 그리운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민을 하시는데 용접 쪽으로 가셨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갑자기 영어 강사를 잘 하시다가 상관없는 용접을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예. 그러니까 아이엘츠를 가르치는데, 제가 그 당시 이제 호주 쪽 이민을 준비하시는 용접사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랑 술 한잔 먹으면서 이제 제 고민을 이야기했더니 이제 그분이 서 선생, 영어 되니 기술만 배워라. 그러면 세계에 못 가는 나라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저 곱게 자랐습니다. 저 그런 거 못합니다. 그거 위험한 겁니다. 그리고 그냥 웃어 넘겼어요. 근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죠. 한번 좀 더 알아봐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한 이천칠 년도에 본격적으로 이제 용접 학원을 알아봤죠. 그래서 주말마다 뭐 부산, 춘천, 서산, 여수, 광주.
학원이 전국에 있으니까 그거를 알아보러 다니셨던 거죠?
네.
어디로 내가 가서 배워야 될지.
어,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당시에 이제 그런 학원들이 이 마케팅 포인트가 해외 용접 이민이었어요. 검색해가지고 나름 알려진 곳, 나름 사람들이 많이 간 그런 홍보 잘하는 곳 위주로 제가 이제 주말마다 돌아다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학원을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알아봐서 찾으셔가지고 공부를 시작하신 건가요?
상담을 하면은요, 보통 부르는 게 천육백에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까지 불렀어요.
오, 비싸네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어, 폴리텍 대학교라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목포 폴리텍 대학교를 제가, 아, apply 해가지고 이제 합격해서 목포 폴리텍 대학교에서 처음으로 용접을 시작했습니다.
아, 대학을 들어가셨던 거네요.
네.
<laughs> 몇 년째인가요? 몇 년 동안 그러면?
그 당시 그게 육 개월 과정이었어요.
아, 단기 과정이었구나.
예, 단기 과정으로 일 년 과정도 있었는데 저는 급했기 때문에 마음이, 어, 단기 과정을 배우고 졸업하자마자 바로 이제 그 여수에 대우조선소가 있어요. 예, 거기에 입사를 했습니다.
여수에서 입사를 직접 한국에서 하셔서 경력을 만드셨던 거네요.
경력을 만들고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드디어 캐나다로 오게 됐습니다.
아, 그럼 이천십이 년이면은 그 여수에서 일하신 게
거의 한 오 년 정도는 채웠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캐나다에서 그 캐나다 용접 자격증 시험을 보려면은 용접 경력 자격증을 인정받으려면은 해외 경력을 인정받는데 그게 사 년 육 개월 이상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거를 제가 사전에 알고 있어서 그런 식으로 그 경력을 채웠습니다.
영어 강사에서 대- 학교까지 들어가서 배우시고 또 사 년 이상을 일을 하시고. 그럼 학원은 몇 개월 과정이에요, 보통? 그때 알아보셨을 때?
학원은 보통 학원도 한 삼 개월 정도? 삼, 사 개월 정도 과정으로 제가 기억을 해요. 지금도 있어요. 어, 용접은 사실 누가 알려주냐에 따라 다르고, 그 다음에 결국 본인이 얼마만큼 간절하냐. 단기로 배우는 학원들은 그만큼 어떤 그 핵심 포인트만 알려주고 이제 니네가 해봐라. 그런 요소가 강하고, 대학교는 아무래도 기간이 있다 보니까 약간 루즈한 경향은 있어요. 학원 출신 용접사도 꽤 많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용접사들 보니까 이제 말 들어보면은 어, 오히려 학원에서도 정말 중요한 요소 요소만 알려주고 그다음에 연습해서 경력 만들고 캐나다로 오신 분들이 꽤 많이 있는 걸로 제가 봤습니다.
아, 그러면 학원에서 그 교육을 받으셔도 한국에서 입사를 해서 경력을 만들어야지 캐나다를 갈 수 있는.
네, 어쨌든 그렇죠. 실제 용접 경력을 가지고 예, 캐나다 오는 시스템이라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음, 이천십이 년에 다시 어떻게 준비를 해서 캐나다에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취업을 알아보고 그 이민 과정이 어땠는지.
알버타주에 용접사가 많이 없었어요. 많이 부족한 시기였고 이제 이천구 년도죠. 그 미국 그 서프라임 모기지 그 사건 이후 이제 경기가 booming이 되면서 이제 건축이나 오일, 가스 쪽이 이 활황을 탔는데 용접사 부족하니까 그 당시 이제 알버타주에서 특별 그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가 이제 되게 제가 생각했던 거랑 딱 떨어진 거죠, 케이스가. 저도 뭐 여기를 잘 모르니까 저도 이제 현지 여기 이주공사에 컨택을 했죠. 컨택을 해서 음, 우선 취업을 해야 되니까 어, 용접 자격증 시험을 보러 왔는데 취업 자리가 있으면 좀 알아봐 달라.
음.
이민 컨설팅 업체에서 직접 이제 그 job recruiting을 통해서 에드먼튼에 있는 용접 회사에 가서 인터뷰 보고 잡 테스트하고
그 한국에서는 라이센스 같은 게 있나요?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나오는 그 발급하는 자격증이 있고요. 그다음에 한국은 이제 각 회사를 입사할 때 테스트를 봅니다. 그러니까 그 회사가 요구하는 잡 테스트를 보고 그다음에 그게 합격하면은 그 회사에서 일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캐나다 취업을 하실 때 별도로 라이센스는 필요 없는 거예요?
아니죠. 그래서 그 라이센스가 Ready City라는 용접사 자격증이에요. 그거를 취득을 했죠. 그러니까 우선은 조건부로 conditional employment를 받고 회사를 다니면서 그 자격증 시험을 보게 됐어요. 그 당시에는. 지금은 또 시스템이 다른데 우선 조건부 입사를 해서 언제까지 이거를 따라.
음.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그걸 따고 이제 그렇게 따면은 그 journeyman 용접사 대우를 회사에서 해주고 그러면 급여도 올라가고 그만큼 대우가 달라지더라고요.
Journeyman 용접사는 뭔가요? <laughs> 제가 몰라서.
그 트레이드 잡이라고 흔히 우리가 말하는 건설 쪽이나 뭐 요리 쪽, 캐나다에서 그 빨간 딱지로 하는 자격증이 있어요. 그래서 빨간 딱지라 그게 Ready City고 그걸 이제 다른 말로 journeyman이라는 하나의 이제 얘네가 불리는 호칭이에요.
자격증을 가지고 이제 그 일을 하는 사람을 journeyman이라고. 처음 캐나다로 되게 쉬운 게 아니었었는데 도와주는 업체가 있었던 거네요.
예, 예, 취업을 통하는 업체가 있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은 좀 도움을 받으셨고, 어떻게 라이센스 또 시험을 보셨고, 그 다음에 어떻게 영주권까지 받으셨는지 그 부분 궁금합니다.
저는 뭐 회사를 다니니까 그때 제가 야간을 다녔는데 오후 세 시 출근해서 세 시까지, 새벽 세 시까지 일하고 집에 왔거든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좀 더 연습할 수 있는 그 시험을 볼 수 있는 학원 가서 연습을 하고 시험을 실기랑 필기를 보는데 어쨌든 둘 다 한 번에 합격을 했어요. 저는 자격증을 땄고 그다음에 그거를 따자마자 이민 컨설팅 업체에 이제 의뢰를 해서 알버타주 주정부 이민을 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자격증이 있고 이런 이런 어, 자격 요건이 되는데 서류 대행 좀 해달라 해서 부탁을 해서 그 당시 제가 이 주 만에 주정부가 통과됐었어요.
회사에서 근무하신 지 몇 개월 되셨은 시점이죠? 주정부를 신청했던 시점이?
제가 오월, 오월 달에 회사에 입사해서 팔월 달에 journeyman을 땄고 그다음에 팔월 달에 바로 주정부 신청해서 팔월 마지막 주가 아마 나왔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바로 연방 넘어가서 연방에서 거의 한 팔 개월 정도 그 다음 연도 이천십삼 년도 가을에 영주권을 받았습니다.
아, 가을이면은 그러면은 이제 취업을 하시고 영주권까지 일 년 조금 넘게 걸리신 거네요.
예, 일 년 한 이, 삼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떤 직종이 좀 부족할 때 어떤 지역에 이거를 이제 임시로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돌려서 이제 그 직종의 인원을 채우는 그런 어떤 정책인데, 이민 정책인데, 제가 그 당시에 그 말 그대로 딱 그 케이스에 제대로 이게 걸린 케이스였죠.
용접사 생활은 어떠셨나요? 그 이제 안 해보시던 일이셨을 텐데 좀 대우는 어땠고 네, 연봉이나 뭐 생활을 하시는 데는 좀 어떠셨는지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한국은 제가 이제 시, 시간당 팔천 원 급여를 받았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 사 년, 오 년 채웠을 때 제가 삼만 원까지 받아봤고, 캐나다에서는 음, 우선은 처음부터 조건부 journeyman이었기 때문에 그 journeyman 자격증을 가진 사람 용접사 대우를 해줬어요.
음.
그래서 그 당시 제 기억으로는 삼십육 불, 주 사십 시간 근무하고 이제 추가로 열 시간을 근무를 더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월, 화, 수, 목, 금요일까지 일을 했는데 오십 시간. 그래서 급여가 아마 팔천 불 정도를 받았었습니다. 세금 떼니까 오천팔백 불 정도?
그러면 캐나다에 오셔서는 그렇게 생활이 막 힘들거나 그런 건 아예 없었네요.
막 돈을 쓰진 않지만은 뭐 집세 내고 생활비 내고 utility fee 내고 여행 다니고 그렇게 잘 살았습니다.
네. 요즘에 좀 캐나다가 용접 쪽이 그 오일 쪽도 많이 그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들었고, 그러니까 지금도 그 정도 수입은 그래도 보장이 되나요?
지금은 글쎄요, 이것도 용접사가 그러니까 자격증이 있냐 없냐, 그 다음에 그 journeyman 자격증 말고 그 다음 자격증이 또 있어요. Refresher 아, 용접사라고 그러는데 또 파이프 용접할 수 있는 자격증, 그거를 말하는데 그 파이프 용접할 수 있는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은 지금 거의 시간당 한 사십육 불, 뭐 오십 불 그렇게도 받으시고요.
음.
그냥 journeyman만 있으신 분들도 회사를 잘 들어가면은 시간당 사십 불 정도까지 받고 있습니다.